어디가?
스타벅스.
<laughs> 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아이맥 언박싱 할 거예요. 이번에 리프레시돼서 나온 버전인데요. 신제품이라고 하기에는 외모가 너무 달라진 게 없죠. 뜯어볼게요, 먼저. 여기는 이렇게 칼이 없어도 뜯을 수 있게끔 다 돼 있어요. 쭉. 역시 애플 한 번에 잘 뜯어져요. 이거는 이십칠 인치는 아니고요. 이십일 점 오 인치짜리예요. 보통 이십일 인치라고 하잖아요. 키보드인 것 같아요. 자, 깔끔. 근데 확실히 좀 이십일 인치는 작긴 작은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집에 책상 같은 데 놓고 쓸 때 이십칠 인치가 좀 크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면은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댑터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라인만 들어있구나. 보통 사과 농장이라고 하잖아요. 뭐 아이폰 시작해서 뭐 애플워치 쓰고 아이패드 쓰고 뭐 맥북 쓰고 그러다가 좀 끝판왕 마지막 종착지가 아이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맥은 원래 그런 거죠. 모니터를 샀는데 컴퓨터가 따라온다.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는 거잖아요. 짠! 짠! 어, 이쁘죠, 여러분? 근데 참 이게 다 베젤이 아니고 이게 화면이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이만큼은 베젤인 거 아시죠? 얘는 이십일 점 오 인치 중에 최고 사양이에요. 그런데 얘가 이백만 원이 안 됩니다. 백구십만 원대예요. 그러니까 아이폰이 비싸지니까 왠지 막 아이패드도 되게 싸게 느껴지고 아, 이렇게 다른 게 되게 싸게 느껴져요. 애플이 사실 좀 가성비를 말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애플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게 아이맥이거든요. 근데 아이맥이 이천십이 년도부터 그냥 계속 이 디자인이에요. 디자인을 뭐 크게 바꾸지 않고 있는데 뭐 그만큼 자기네 디자인을 좀 계속 가지고 갈 만큼 완성도가 높다 이런 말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또 좀 베젤을 좀 줄여줄 때가 된 것 같기도 한데 베젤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후면을 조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전원선 하나만 꽂으면 끝인 게 어, 일체형 피씨의 매력이에요. 근데 아이맥을 일체형 피씨라고 말하는 게 왜 이렇게 낯설지? 자, 요것만 딱 꽂으면 돼요. 딱 맞물릴 수 있도록 요런 디테일, 요런 거 참 마음에 드네요. 저는 테이블에 전선이 있어서 이렇게 전선이 매립된 테이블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은 진짜 책상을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전원 버튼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키면 되겠죠? 오, 뜬다 뜬다. 사과 사과 부팅되고 있다. 우리가 사실 막 인테리어를 어떻게 어떻게 해도 이렇게 전자기기를 좀 미용 걸 갖다 놓으면은 인테리어가 확 망가지죠. 그래서 일체형 피씨는 더 디자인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아이맥이 사실은 인테리어 때문에 사시는 분들이 꽤 있을 정도로 인테리어 종결자라는 뭐 말이 괜히 붙은 건 아니겠죠?
제가 십칠 인치 노트북을 써서 그런지 이십일 인치가 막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이십일 인치 산 사람들은 다 어? 이십칠 인치 살 걸 괜히 이십일 인치 샀다 이렇게 후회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가격도 그렇고 뭐 그냥 자리가 좀 협소하고 뭐 이러면은 당연히 뭐 이십일 인치가 더 좋을 것 같고요. 키보드가 가위식 메커니즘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 맥북 프로의 키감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어, 딱 봐도 그렇고 키감이 오, 나쁘지 않아. 제가 쓰는 얘랑 좀 닮은 서피스 키보드가 있어요. 그거랑 거의 비슷하겠는데? 키보드는 넘버키 옵션이 있어요. 그걸 또 선택해서 넘버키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쓰는 서피스 키보드인데요. 근데 얘는 이제 넘버키가 있는 요런 거거든요. 근데 진짜 닮았다. 네, 라이트닝 단자로 충전하게끔 되어 있어요. 마우스는 매직 마우스 투 들어있어요. 무선 랜이 있어요. 그래서 어, 유선 랜 굳이 꽂지 않으셔도 돼요. 베젤 진짜 넓죠. 윈도우에서 내 컴퓨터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 왼쪽 위에 사과 모양을 딱 누르면 이 맥에 관하여라는 게 나와요. 이거를 누르시면은 지금 요 사양이랑 버전, 모하비 버전 요런 게 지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일 테라바이트 퓨전 드라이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에스에스디랑 하드를 합친 거예요. 팔 기가 디디알 포 메모리 들어가고요. 그리고 씨티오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까지 이게 구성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게 라데온 프로 오육공 엑스가 들어가요. 오육공 엑스는 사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지원하는 그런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 정도 사이즈에서 포케이 지원하는 모니터가 진짜 없거든요. 근데 얘가 레티나 포케이, 해상도가 사공구육 이삼공사예요. 피 쓰리 디스플레이입니다. 근데 얘는 일 테라바이트 퓨전 드라이브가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데이터를 많이 옮기고 그러실 분들은 그거 말고 그냥 에스에스디 옵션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과농장 완성! 제가 이 얘기는 진짜 하고 싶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충전 단자가 여기 있어요. 마우스. 그럼 이거 충전하면서는 못 쓰는 거잖아요. 진짜 너무 너무 싫어요. 애플 펜슬 똥구멍 충전이랑 조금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같은 거는 프로그램마다 고해상도를 지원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래서 메뉴 같은 게 좀 깨알만하게 보이고 이런 게 있었는데 맥은 일단 그런 고해상도를 굉장히 지원을 잘 해가지고 어 일단 뭐 이렇게 잘 안 보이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거를 high resolution display, 뭐 high 디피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굉장히 이제 네, 잘 고해상도 지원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Ten thousand years ago, the world around them, on the land and in the sea, was full of life.
Wildlife populations have on average declined by sixty percent.
There's no way Lansings were this far in there.
안타깝게도 넷플릭스는 포케이로 볼 수가 없어요. 이 아이맥에는 지원을 지금 안 하는 것 같고요. 윈도우 텐이나 엣지 브라우저에서만 넷플릭스는 포케이를 지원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로 포케이 컨텐츠를 찾아봤는데 유튜브에서는 가능해요. 그 일단 사운드가 너무 <laughs> 좋아가지고 어머, 이 정도면 뭐 굳이 스피커를 안 사도 될 것 같고, 다만 아쉬운 거는 이 좋은 화질에 이 좋은 색감에 이 좋은 사운드를 외장 모니터로 쓸 수가 없어요. 그냥 이건 아이맥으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맥미니 쓰시는 분들은 엘지 모니터 그거랑 또 연결해가지고 많이 쓰시잖아요. 아우, 팀쿡 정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너무 뻑이 잘 나가지고 <laughs> 좀 맥에서는 괜찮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아이맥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여러분, 제 컴퓨터가 진짜 이상했나 봐요. 지금 비슷한 용량으로 거의 비슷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 프리미어가 한 번도 뻥나지가 않는 거예요. 저 진짜 이런 경험 너무 오랜만이었어요. 내 거에서 프리미어가 안 되나 봐. 특히 영상 작업 때문에 컴퓨터를 주로 쓰기 때문에 이게 프리미어만 잘 돌아가도 저는 아이맥을 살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억울한 생각이 들 정도로 프리미어가 잘 돌아가는데? 맥북 에어로도 프리미어 잘 돌아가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근데 또 쓰다 보니까 이십일 인치가 작네.
작아?
<laughs> 십칠 인치 노트북은 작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아이맥 이십일 인치는 작네. 왜 이러지? 사실은 인테리어 때문에, 이 인테리어템 아닙니까? 최고의 인테리어템. 창고에다 놔도 이거 있으면은 약간 개발자 사무실 같이 보인다는. 이거 사실 제 건 아니고 빌려와가지고 지금 리뷰를 하는 건데, 제가 지금 이십일 인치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아, 나 이거 사야 되겠다 되게 마음을 <laughs> 먹었거든요. 근데 이십칠 인치를 사야 되겠네요. 근데 아시죠? 제가 사면 항상 신제품이 나와요. 이것도 이제 또 제가 사고 나면은 베젤 얇게 해가지고 삼십 몇 인치 막 이런 걸로 신제품 나올 수도 있잖아요. 내가 사야 신제품이 <laughs> 나오는 건가? 이제 뭐 맥북이나 아이패드 같은 거를 구매를 하시면은 어, 구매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꼭 하는 게 있거든요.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안 무거워?
응, 한 오 점 팔 킬로그램? 괜찮아.
어디가?
스타벅스.
<laughs> 왜? 너 같은 사람 때문에 스타벅스에 콘센트 없앤다는 거 아니야?
블루보틀 가지 뭐.
블루보틀에도 콘센트 없대.
콘센트 없어?
어.
이게 못 쓰는데 이거는?
지금 뭐 고르고 있어?
아니, 아이맥이 그냥 들고 가니까 좀 그렇더라고. 가방을 또 파네.